조루증으로 고민 많은 남성들이 가장 궁금한 조루수술 치료방법 질문과 답변 LJ비뇨기과. 조루증으로 고민이 많은 남성들 중 도대체 얼마나 개선되는지, 어떤 치료 방법이 가장 좋고 확실한가 궁금해하실 것 같아 오늘은 궁금한 것을 정리하여 질문과 답변 방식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질문. 조루증이라고 구분하는 시간은?
답변. 보통 3분에서 5분 내외는 조루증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매번 3분 이내라면 조루증이 확실합니다.
질문. 갑자기 조루증이 생길 수도 있나요?
답변. 갑자기 조루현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조루증은 오감 중 미각을 제외한 나머지 감각들이 영향을 주기 때문이며 장소, 음주 여부, 파트너, 냄새, 분위기, 시각, 청각 등이 영향을 주고 가장 큰 원인은 감각입니다. 감각을 제외한 나머지 때문에 갑자기 조루현상이 생길 수 있지만 이런 증상이 자주 생긴다면 정확한 감각 테스트를 통해서 치료 방법을 비뇨기과 전문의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질문. 심리적인 영향으로 감각이 정상인데 조루증이 생길 수 있나요?
답변. 맞습니다. 생길 수 있습니다. 심리적으로 불안감이나 혹은 특정한 이벤트가 있다면 조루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우울한 기분이나 자신감 하락, 마음에 상처가 되는 말들로 심리적인 조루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질문. 심리적인 조루증의 경우 치료 방법은 뭐가 있나요?
답변. 심인성인 경우 우울증이 있다면 전문의와 상담하셔서 약을 드시거나 그 외 본인의 마음가짐에 따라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과도한 비용이 드는 검사를 받는다고 조루증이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마음의 병이라고 하나요? 모든 것은 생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간혹 본인은 조루증이라고 판단했는데 감각 테스트 후에 감각은 정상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 경우엔 확대 수술을 시행하면서 자신감이 상승하고 그로 인해 조루증이 해결되기도 합니다.
질문. 조루 수술을 하면 30분, 20분, 25분 이렇게 정해서 감각 조절 가능한 수술이 있나요?
답변. 의학은 가장 유리한 감각으로 수술을 통해 만들어주는 것이지 몇 분 단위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내가 조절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예를 들어 농구의 경우 무조건 3점 슛을 넣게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3점 슛을 가장 잘할 수 있는 키와 기술력, 체력으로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조건이 다 갖춰졌다고 100번 슛을 했다고 해서 다 3점 슛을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조건으로 만들어진 후에 본인의 노력이 필요한 것이죠.
질문. 수술 말고 약이나 레이저 주사 시술로 조루 치료가 가능한가요?
답변. 약은 말 그대로 정말 약을 먹는 순간 몇 시간만 감각이 무뎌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만성 두통 환자가 두통이 있을 때 약을 먹으면 괜찮아지지만 약을 매일 복용한다고 두통이 완치되는 것이 아닌 것처럼 조루약은 복용하는 순간이지 치료나 완치의 개념은 아닙니다. 레이저 조루 수술의 경우 말이 레이저이지 결국 배부신경을 레이저로 조사하여 차단하는 방식입니다. 이런 방식은 배부신경 차단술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칼 대신 레이저를 통해 절단하는 방식이기에 결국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필러 주사로 해결하는 경우 필러는 흡수가 되는 물질입니다. 결국 귀두나 음경 표면 피부층에 필러를 주입하게 됩니다. 당연히 필러가 주입된 순간에는 감각이 둔감하겠지만 피스톤 운동 시 필러가 위아래로 밀려나가거나 흡수되고 얇게 주입된 것은 비쳐서 보이기도 하며 흡수 과정에서 불규칙한 흡수로 인해 모양의 변형이 우려됩니다.
질문. 배부신경 차단술과 소대 차단술 신경 보존형 조루수술 모두 같은가요? 다른가요? 신경통이 1년에서 3년 정도 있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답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모든 것은 신경을 차단하거나 잘라서 묶는 방식입니다. 결국 신경차단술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신경통은 가장 큰 부작용 중에 하나입니다. 찌릿하게 기분 나쁜 신경통이 신경차단술의 가장 큰 단점입니다.
질문. 조루수술은 재발하지 않나요?
답변. 신경차단술, 신경보존형, 소대차단, 레이저, 필러 모두 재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신경을 차단하던 묶던 간에 주변의 신경들이 다시 살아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필러가 흡수되면 다시 조루증은 재발하게 됩니다.
질문. 신경 차단을 하지 않는 조루수술이 있나요?
답변. 네, 있습니다. 추가 진피 조루 수술이 가장 영구적이며 신경과 무관하게 음경의 예민한 부위에 진피를 이식하여 둔감하게 만들어주는 것이기에 신경은 전혀 건드리지 않습니다.
질문. 영구적이고 확실한 조루수술이 있나요?
답변. 바로 추가 진피 조루 수술입니다. 코어를 단단하게 만들어주게 되면서 음경의 감각 자체가 둔감해지고 귀두뿐만 아니라 음경 몸통 자체의 감각까지 해결하여 영구적이며 확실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질문. 조루수술 중 세계적인 국제학회에서 검증된 수술이 있나요?
답변. 네, 바로 추가 진피 조루 수술입니다. LJ비뇨기과 장수연 박사가 개발 발표하여 수십 차례 국제학회에서 검증 과정을 거친 조루수술입니다.
질문. 조루수술 가장 잘하고 많이 한 비뇨기과 의사가 있을까요?
답변. LJ비뇨기과 장수연 박사는 조루수술만 8,000명 이상 단독으로 시행하였습니다. 누가 잘하느냐? 그것은 가장 많은 조루수술 경험과 세계적인 국제학회에서 검증된 수술법으로 하는 의사가 아닐까요? 다음은 추가 진피 조루 수술에 관련된 질문과 답변입니다.
Q1. 조루수술 후 감각 변화 과정은 어떻게 되며 최종적인 수술 결과는 언제 나타나는가요?
추가 진피 이식 조루 수술을 받게 되면 우선 수술 직후에는 정상적으로 누구나 감각이 거의 없어지다시피 합니다. 예를 들어 수술 후 3일째에는 꼬집어도 감각을 못 느낄 정도로 둔합니다. 이것은 일부러 둔하게 해서가 아니라 수술을 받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감각이 둔해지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은 어떤 수술에서도 마찬가지로 나타나는데 수술 직후에 수술 부위 주위로 남이살 같다는 표현이 바로 감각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일시적인 현상으로 4개월에서 5개월에 걸쳐서 어느 정도는 감각이 돌아오게 됩니다. 최종적으로는 LJ 의료진이 처음부터 정해놓은 정확한 감각으로 마무리됩니다. 즉 선천적으로 가장 둔한 사람의 정도로 1부터 10까지 따지면 9에서 10 정도의 둔한 상태로 감각은 고정되며 영구적으로 유지됩니다.
Q2. 추가 진피 조루수술법은 확대 수술을 무조건 함께해야만 하는가?
기본적으로 추가 진피 이식 조루 수술은 포행코어 확대 수술이 모태가 되어 개발된 것이기 때문에 크기는 어느 정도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추가 진피 이식 조루 수술에서 감각 둔화의 한 축이 바로 전체 음경을 진피가 감싸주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다른 사람이 보아서는 수술한지 모를 정도로 자연스럽게 음경의 크기는 커지게 됩니다. 음경 크기 확대 효과는 생각보다는 꽤 커지기 때문에 가장 좋은 수술의 적응증은 원래 본인의 음경이 다소 작다고 생각하거나 성관계 시에 좀 더 물리적인 마찰력을 올려 성감을 높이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서 조루증이 있는 경우가 가장 좋은 수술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드물지만 현재도 너무 커서 아예 음경 크기가 커지는 것이 곤란하다고 하는 분은 이 수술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Q3. 추가 진피 조루수술이 아닌 기존의 진피 이식 조루수술만 시행하면 안 되나요?
조루증이 꽤 있다고 판단되는 분들은 기존의 진피이식 조루 수술만으로는 감각 둔화가 불충분하며 추가 진피이식 조루 수술을 시행해 주어야만 확실하게 조루증 치료가 가능합니다. 감각 테스트를 거쳐 결과가 나오면 추가 진피이식을 시행하여 감각을 더 둔하게 덜 둔하게 조절할 수가 있는데, 이를 통하여 가장 둔한 사람의 감각 목표치로 정확히 교정이 됩니다. 진피이식 조루 수술이라고 광고하는 대부분의 타병원은 값이 싸고 부작용이 많은 이종 진피를 주로 쓰기 때문에 안전성을 중요하게 여기신다면 당연히 추가 진피 조루 수술, 진피이식 조루 수술, 추가 이식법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Q4. 만약 4N코어 확대 수술만 해도 사정시간이 길어진다면 원래 사정시간이 정상이거나 조금 긴 편인 분들은 어떻게 하나?
LJ 추가 진피 조루 수술이 개발되었던 기본 모태는 포행코어 확대 수술입니다. 본원에는 4인코어 확대 수술만을 시행받길 원하는 분도 적지 않은데, 이러한 분들 중 원래 사정시간이 20분 이상인 분들의 경우에는 저희가 단독 포행코어 확대 수술조차 시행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포행코어 확대 수술만으로도 사정시간이 어느 정도 길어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4인코어 확대 수술의 비적응증 수술을 받을 수 없는 경우는 지루 경향이 있는 경우입니다.
Q5. LJ비뇨기과에서 조루수술을 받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LJ비뇨기과는 추가 진피 조루 수술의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포행코어 확대 수술의 안전성과 효과, 그리고 치료 과정 등에 관한 50차례 이상의 해외학회 검증 과정을 거쳤고 많은 전문가들로부터 호평을 받았으며 유럽 성기능학회 European Society for Sexual Medicine에서 장수연 원장은 최우수 수술상까지 수상하였습니다. 기본적으로 진피이식 조루 수술은 포행코어 확대 수술의 완성도가 높아야만 수술 효과와 안전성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LJ비뇨기과의 경력과 수많은 수술 경험치는 아무도 흉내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Q6. 다른 조루수술 방식들과의 큰 차이점이 무엇인가요?
추가 진피 이식과 다른 조루 수술들과의 가장 큰 차이는 배부신경과 전혀 관련이 없다는 것입니다. 신경차단술과 신경보존수술은 모두 배부신경을 박리 분리하는 수술입니다. 신경차단술은 배부신경을 절단하는 것이고 신경보존수술은 배부신경차단술을 묶어주거나 화학처리를 하게 됩니다. 두 가지 모두 신경을 분리하여 손상을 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3년 이상 지속되는 신경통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귀두만 둔하게 하는 수술이며 특히 신경보존수술은 감각 둔화 효과가 차단 방식보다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또한 조루치료 효과에 대한 의학적인 근거가 전무합니다.
진피이식 조루수술 추가이식법 추가 진피조루수술법은 어떤 원리와 차별성으로 조루의 주치료법이 되었나?
LJ 추가 진피 조루 수술은 진피이식 조루 수술이라는 개념조차 없었던 2008년부터 LJ비뇨기과 장수연 원장이 가장 먼저 개발하여 꾸준히 시행해왔던 진피이식 조루 수술을 업그레이드한 것입니다.
감각이 예민하여 조루증이 발생하는 과민성 조루증에서 감각을 둔하게 하는 조루수술이 가장 효과적이고 영구적인 치료입니다. LJ비뇨기과의 추가 진피 조루수술은 귀두뿐 아니라 음경, 몸통 전체까지 균일하게 감각을 둔화시킬 수 있어 최근 각광받고 있습니다. LJ가 진피이식 조루수술을 10여 년 전부터 개발하여 수천 례를 단독으로 시행하여 오던 중 최근 2년여 전부터 뒤늦게 다른 곳에서도 같은 이름으로 조루수술을 한다고 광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겉으로 흉내만 내는 것이며 수술의 퀄리티는 현저하게 낮다고 봅니다. 진피이식 조루수술만으로는 감각 조절이 불충분하기에 LJ 의료진이 추가 진피 조루수술을 개발하였습니다. 기존의 진피이식 조루수술에 귀두 감각 조절과 음경, 12시 위치 감각 조절을 추가하여 더욱더 수술 효과를 높였고 안전성을 강화했습니다. 추가 진피 조루수술의 감각 둔화 효과는 평생 동안 똑같이 유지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어떤 수술법보다 정확히 감각 둔화가 이루어지고 재발 없이 평생 동안 유지되기 때문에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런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의 영구적 감각 둔화 효과와 정확한 감각 둔화 과정에 대하여 국제학회 발표를 통해서 많은 전문가들로부터 호평을 받은 바 있습니다.
LJ 추가 진피 조루 수술로 과민성 조루증을 치료하는 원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음경 전체를 싸주는 동종 저장 진피로 인해서 음경 전체가 감각이 둔해집니다. 둘째, 귀두 테두리 부분을 박리하고 동종 저장 진피를 삽입하여 귀두 또한 전체적으로 감각이 둔해집니다. 셋째, 상대적으로 좀 더 커지는 몸통 부분이 성관계 시 마찰이 많아지면서 귀두는 상대적으로 둔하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네 번째는 앞서 언급한 세 가지 기전으로도 감각 둔화 정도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음경 귀두 바로 뒤 12시 위치에 정교한 조각 진피를 삽입하여 추가적으로 감각을 둔하게 하는 과정을 통해 감각을 최적화시켜주게 됩니다. 이렇게 LJ 추가 진피 이식 조루 수술은 사중 감각 조절 방식을 통해서 과민성 조루증을 말끔하게 치료합니다. 이 수술은 8,000명 이상의 LJ 비뇨기 과장 수연 원장의 경험으로만 제대로 된 수술이 가능합니다. LJ 추가 진피 조루 수술은 여러 차례 국제학회를 통해서 발표하여 수술 효과와 수술의 안전성에 대하여 검증 과정을 거친 바 있습니다. 2015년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개최된 ICSMINTERNATIONAL Consultation of Sexual Medicine 세계 성의학 학회에서 사상 처음으로 LJ 조루 수술법에 대한 수천례의 경험과 수술기법에 대한 발표를 하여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후 2017년 세계 성학회 WAS Congress of the World Association of Sexology가 체코첵 Republic 프라하프라그에서 개최되었는데 이곳에서 또다시 조루증 치료에 있어서 동종진피를 이용한 진피 이식 조루 수술의 보고를 발표하여 많은 해외 전문가들로부터 호평을 받았습니다. 조루증 이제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선택하시는 법을 아시겠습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